빛을 찾는 여정. 시작과 끝이 없는 빛을 찾아서 양경모 작가에 대하여 말한다. 강신겸 교수를 만나봅니다.
우리 양경모 작가님을 올 봄에 뵙게 됐습니다. 그래서 선생님이 작업하시는 작업이 너무 독특하고 또 본인의 이야기들이 담겨 있어서 참 좋다고 생각을 늘 했고요. 그래서 올 봄에 이 생명의 빛, 또 빛의 사람들, 이런 제목의 작품을 저도 소장을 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너무 기쁘고, 그래서 오늘 또 전시회를 이렇게 하신다고 해서 늦었지만 찾아뵙고요. 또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런 작업 활동들이 좀 계속 되기를 기대하겠습니다. 그리고 저는 누구보다도 이런 생명의 빛, 또 우리 작가님이 독실한 크리스천이고 그래서 저 역시도 그런 어, 의미에 참 공감이 많이 가고, 많은 분들이 이런 작품들을 보고서 또 그런 어, 말씀 안에서 이렇게 좀 은혜 충만한 또 그런 삶을 살았으면 하는 바람도 갖게 됩니다. 늘 감사드립니다. 네, 고맙습니다. 우리 작가 선생님, 양 작가님 늘 어, 이런 작업 활동 또 건강한 모습으로 많이 많이 해주셔서 많은 분들에게 이런 어, 빛의, 생명의 빛의 기운을 많이 좀 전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늘 건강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